70세가 넘으면 근육량이 매년 8%씩 사라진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이는 단순한 노화가 아닌 우리가 반드시 막아야 할 건강 위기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이하은입니다. 30년간 수많은 어르신들과 함께하며 깨달은 한 가지 진실이 있습니다. 같은 나이라도 어떤 분은 활기차게 생활하시고 어떤 분은 힘겨워하신다는 것입니다. 그 차이의 핵심에는 바로 단백질이 있었습니다. 오늘 이 순간 여러분의 건강한 미래를 위한 소중한 지식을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계산해보면 참으로 놀라운 일입니다. 70세부터 시작되는 근육 손실은 마치 우리 몸이 스스로를 해체하는 것과 같습니다. 10년이면 거의 80% 가까운 근육이 사라져버리는 것이죠. 이것이 단순히 마른 것과는 전혀 다른 이야기입니다. 근육이 없어 뼈와 가죽만 남은 상태, 그래서 80대가 되면 힘이 없어 자꾸 넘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것을 그저 나이 탓으로만 돌릴 일이 아닙니다. 의학적으로 이를 사코페니아라고 부르는데 이는 예방 가능한 질환입니다. 문제는 많은 분들이 단백질의 중요성을 알면서도 잘못된 방식으로 접근한다는 것입니다. 진료실에서 만나는 어르신들 중 상당수가 의사 선생님이 단백질 드시라고 해서 계란을 매일 하나씩 먹고 있어요 라고 말씀하십니다. 계란은 분명 좋은 식품입니다. 하지만 계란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는 것을 오늘 확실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런 여정을 함께하는 분들과 소통하고 싶다면 아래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우리의 건강한 여정이 계속될 수 있도록 말입니다. 여러분은 평소 단백질 섭취를 위해 어떤 노력을 하고 계신지 댓글로 나누어 주세요. 나이가 들수록 단백질이 더욱 중요해지는 이유를 정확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20대 젊은이와 70대 어르신이 똑같이 계란 하나를 드신다고 가정해봅시다. 과연 똑같이 흡수될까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젊은 사람은 90% 이상 흡수하는 반면 70대가 되면 50%도 채 흡수하지 못합니다. 절반 이상이 그냥 배설물로 사라져버리는 것입니다. 이런 현실을 모른 채 열심히 단백질을 드셔봐야 소용이 없는 것이죠. 왜 이런 일이 일어날까요? 첫째, 위산 분비가 현저히 줄어듭니다. 위산이 부족하면 단백질을 잘게 분해할 수 없어 아무리 좋은 단백질을 드셔도 소화가 되지 않습니다. 둘째, 장벽에서의 흡수 능력도 떨어집니다. 젊을 때는 팔팔했던 장벽이 나이가 들면서 그 기능이 약화되는 것입니다. 작년에 만났던 78세 할머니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키 158cm의 몸무게 43kg으로 정말 말랐던 분이셨습니다. 그분은 매일 삶은 계란을 드시고 일주일에 두세 번은 고기도 드신다고 하셨습니다. 건강한 식사를 하시는데도 왜 이렇게 마르셨을까요? 자세히 알아보니 아침과 점심은 소식하시고 저녁에만 배부르게 드시는 습관이 있으셨습니다.
여기에 문제가 있었습니다. 우리 몸은 한 번에 흡수할 수 있는 단백질량이 정해져 있습니다. 젊은 사람도 30g 이상은 한 번에 처리하기 어려운데 나이 드신 분들은 20g만 넘어도 힘들어합니다. 국민건강영양조사에 따르면 70세 이상 어르신들의 40%가 권장량보다 적은 단백질을 섭취한다고 나왔습니다. 그런데 이 권장량이라는 것이 최소한의 기준일 뿐입니다. 실제로는 더 많이 드셔야 합니다. 젊을 때는 체중 1kg당 0.8g이면 충분했지만 70세가 넘으면 1.2g은 드셔야 합니다. 체중이 60kg이라면 하루에 72g의 단백질이 필요한 것입니다. 이를 계란으로만 충족하려면 무려 12개나 드셔야 합니다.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일이죠. 계란이 나쁘다는 것이 아닙니다. 계란은 정말 훌륭한 단백질 식품입니다. 하지만 계란만으로는 부족하다는 것입니다. 계란 하나에는 약 6g의 단백질이 들어있을 뿐입니다. 또한 매일 계란만 드시면 지겨워지기 마련입니다. 진료실에서 환자분들께 단백질을 드시라고 하면 처음에는 열심히 계란을 드시다가 두세 달 지나면 계란꼴도 보기 싫다고 하십니다. 건강한 식습관이란 평생 지속할 수 있어야 하는데 계란만 고집하다 보면 결국 포기하게 되는 것입니다. 더욱이 콜레스테롤 때문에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계란에 콜레스테롤이 많으니 건강에 해로울 것이라 생각하시는 것이죠. 심지어 노른자는 빼고 흰자만 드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하지만 노른자에는 귀중한 영양소들이 많이 들어있어 이런 걱정은 불필요합니다. 우리 몸은 다양한 아미노산을 필요로 합니다. 계란이 완전 단백질이라고 해서 필수 아미노산이 모두 들어있기는 하지만 그 비율이 늘 똑같습니다. 식물성 단백질과 동물성 단백질을 섞어 드시면 서로 부족한 부분을 보완해주는 시너지 효과가 발생합니다. 예를 들어 콩에는 리신이라는 아미노산이 부족하고 곡물에는 메티오닌이 부족합니다. 하지만 이 둘을 함께 드시면 완벽한 단백질이 됩니다. 우리 조상들이 밥과 된장찌개를 함께 드신 것도 다 이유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계란도 먹고 두부도 먹고 생선도 먹고 콩류도 먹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다양성의 힘입니다. 식사는 단순히 영양소만 섭취하는 것이 아니라 삶의 즐거움이기도 합니다. 특히 나이가 들면서 소소한 즐거움들이 더욱 중요해지는데 식사마저 단조롭다면 얼마나 심심하겠습니까? 이제 건강을 지키는 지혜를 함께 나누는 분들을 위해 구독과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그렇다면 계란보다 더 좋은 단백질 식품들은 무엇일까요? 정말 놀라운 식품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황태입니다. 황태하면 해장국이나 황태찌개를 떠올리시겠지만 황태가 이렇게 대단한 단백질 덩어리인 줄 아셨나요? 황태 100g에는 무려 75g의 단백질이 들어있습니다. 이는 계란 12개 반에 해당하는 양입니다. 황태의 진정한 장점은 지방이 거의 없어서 소화가 정말 잘 된다는 것입니다. 나이 드신 분들이 고기를 드시면 가끔 더부룩해 하시는데 황태는 그런 것이 없습니다. 속이 편하면서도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할 수 있는 것입니다. 또한 황태에는 메티오닌이라는 아미노산이 특히 풍부합니다. 이 메티오닌은 간 건강에 매우 좋은 성분으로 옛날부터 숙취 해소용 황태 해장국을 먹었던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 조상들의 지혜가 과학적으로 증명된 셈입니다. 황태를 드실 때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국물보다는 건더기를 드셔야 합니다. 황태 우린 국물도 맛있고 좋지만 정작 단백질은 건더기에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국물만 드시고 건더기를 남기시면 정말 아까운 일입니다. 제가 추천하는 방법은 황태 한 줄을 물에 불려서 찢어 놓으신 다음 아침에는 국으로, 점심에는 무침으로, 저녁에는 찌개로 해서 하루에 조금씩 나누어 드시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하루 단백질 필요량의 상당 부분을 황태로 해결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두부입니다. 두부야 다 아는 거 아니냐고 하실 수 있지만 두부에 대해 잘못 알고 계신 분들이 많습니다. 두부는 식물성 단백질의 대표주자로 식물성이라고 해서 동물성보다 못하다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두부의 단백질은 소화 흡수가 정말 빠릅니다. 콩을 그냥 드시면 소화가 어려울 수 있는데 두부로 만들어지면서 이미 소화하기 쉬운 형태로 변한 것입니다. 또한 두부에는 이소플라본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 특히 여성분들의 뼈 건강에 매우 좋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골밀도가 떨어지는데 이소플라본이 이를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두부도 종류가 다양합니다. 순두부, 연두부, 모두부가 모두 다른데 단백질 함량으로 보면 모두부가 가장 높습니다. 순두부가 부드럽고 목 넘김이 좋기는 하지만 단백질을 제대로 섭취하려면 단단한 모두부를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모두부 반 모를 하루에 두 번으로 나누어서 아침에는 된장찌개에, 저녁에는 김치찌개에 넣어 드시면 됩니다. 이렇게만 해도 하루 단백질 필요량의 30% 정도는 해결됩니다. 두부를 드실 때 한 가지 팁을 드리겠습니다. 두부만 단독으로 드시지 마시고 다른 식품과 함께 드세요. 예를 들어 김치와 함께 드시면 김치의 비타민C가 두부의 단백질 흡수를 도와줍니다. 된장이나 간장과 함께 드시는 것도 좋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황태와 두부 중에서 어떤 것을 먼저 시도해보고 싶으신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세 번째 식품은 병아리콩입니다. 병아리콩이 무엇인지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요즘 건강식품으로 정말 주목받고 있는 콩입니다. 병아리콩의 가장 큰 장점은 완전 단백질이라는 것입니다. 이는 우리 몸에서 만들어지지 않는 필수 아미노산 9가지가 모두 들어있다는 뜻입니다. 식물성 식품 중에서 이런 경우가 많지 않습니다. 대부분 한두 가지씩은 부족한데 병아리콩은 정말 완벽합니다. 병아리콩에는 식이섬유가 엄청나게 많이 들어있습니다. 100g당 17g 정도로 이는 하루 필요한 식이섬유의 절반 이상을 병아리콩으로 해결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특히 나이가 들면서 변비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병아리콩이 정말 도움이 됩니다. 더 중요한 것은 병아리콩의 비타민 B군이 풍부하게 들어있다는 것입니다. 특히 비타민 B6가 많은데 이는 단백질 대사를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단백질을 섭취하면서 동시에 그 단백질을 우리 몸이 잘 사용할 수 있게 도와주는 성분까지 함께 섭취하는 셈입니다. 실제로 한 환자분이 병아리콩을 추천했을 때 그게 뭐예요? 라고 하시더니 제가 권해드린 대로 한 달 정도 드신 후 이게 이렇게 좋은 줄 몰랐어요. 변비도 없어지고 힘도 좋아졌어요. 라고 하시더군요. 병아리콩 드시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미리 물에 불려놨다가 밥할 때 함께 넣으시거나 삶아서 샐러드에 넣어 드시거나 갈아서 스프로 만들어 드셔도 됩니다. 하루에 한 줌 정도면 충분합니다. 네 번째 식품은 여러분들이 의외라고 놀라실 수 있을 텐데 바로 들깨입니다. 들깨가 단백질 식품이냐고 하실 수 있지만 들깨의 단백질 함량이 20%를 넘습니다. 이는 일반적인 육류와 비슷한 수준입니다. 들깨의 진짜 장점은 오메가3 지방산입니다. 들깨에 들어있는 알파리놀렌산이라는 성분이 우리 몸에서 EPA와 DHA로 변환됩니다. 이는 뇌 건강에 정말 좋으며 치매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또한 들깨는 염증을 줄여주는 효과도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관절이 아프고 여기저기 염증이 생기기 쉬운데 들깨를 꾸준히 드시면 이런 염증 반응을 줄여줍니다. 실제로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도 효과가 있다는 연구 결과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들깨 섭취 방법을 말씀드리면 들깨가루를 만들어서 나물에 묻혀 드시거나 들깨 우유를 만들어 드시거나 들기름으로 드셔도 됩니다. 하루에 한두 스푼 정도면 충분합니다. 다만 한 가지 주의할 점은 들깨는 칼로리가 높으니까 너무 많이 드시지는 마세요. 마지막으로 계란 이야기를 다시 해보겠습니다. 앞서 계란만으로는 부족하다고 말씀드렸지만 그렇다고 계란이 나쁘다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계란은 정말 훌륭한 단백질 식품입니다. 계란의 가장 큰 장점은 흡수율입니다. 계란의 단백질 흡수율은 거의 100%에 가깝습니다. 이는 다른 어떤 식품도 보여주지 못하는 대단한 수치입니다. 그래서 계란을 단백질의 기준, 즉 완전 단백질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계란에는 류신이라는 아미노산이 특히 많이 들어있습니다. 이 류신은 근육 합성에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나이가 들면서 근육이 빠지는 것을 막아주는 가장 중요한 성분 중 하나입니다. 여러분들이 걱정하시는 콜레스테롤 문제는 어떨까요? 사실 계란의 콜레스테롤 때문에 노른자를 피할 필요는 없습니다. 최근 연구들을 보면 음식으로 섭취하는 콜레스테롤이 혈중 콜레스테롤에 미치는 영향은 생각보다 크지 않습니다. 오히려 노른자에는 콜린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 뇌 건강에 정말 좋습니다. 계란을 제대로 드시려면 반숙으로 드세요. 완전히 익힌 계란보다 반숙 계란이 소화가 더 잘 됩니다. 하루에 한두 개 정도가 적당합니다. 이렇게 5가지 식품을 모두 소개해드렸는데 중요한 것은 이 중에 몇 가지를 골라서 꾸준히 드시는 것입니다. 한 번에 다 하려고 하지 마시고 하나씩 천천히 식단에 추가해보세요. 이제 더욱 깊은 건강 지식을 나누기 위해 함께하는 분들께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단백질이 풍부한 식품들을 알아봤으니 흡수율을 높이는 방법도 알아야겠습니다. 아무리 좋은 단백질 식품을 드셔도 우리 몸이 제대로 흡수하지 못하면 소용이 없기 때문입니다. 먼저 흡수 방해 요인을 파악해야 합니다. 왜 나이가 들수록 단백질 흡수가 어려워지는지 정확히 알아야 한다는 뜻입니다. 가장 큰 방해 요인이 위산 부족입니다. 젊을 때는 위산이 충분히 나와서 단백질을 잘게 쪼개는데 나이가 들면서 위산 분비가 줄어듭니다. 그러면 아무리 좋은 단백질을 드셔도 덩어리째로 장으로 내려갑니다. 단백질 보충하려고 좋은 음식들을 먹었는데 흡수도 안 되고 나가버리면 아깝지 않습니까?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식사할 때 신음식을 곁들여 드세요. 김치나 피클 같은 발효식품이 좋습니다. 여름에는 오이냉국 같은 것도 아주 좋습니다. 이런 음식들이 위산 분비를 자극해서 소화를 도와줍니다. 둘째, 식사할 때 꼭꼭 씹어 드세요. 30번 이상 씹으면 침 속의 효소가 미리 소화를 도와줍니다. 또 다른 방해 요인은 근육 전환 능력 저하입니다. 이는 흡수된 단백질을 근육으로 만드는 능력이 떨어진다는 뜻입니다. 젊을 때는 단백질을 먹으면 바로바로 근육으로 변환됐는데 나이가 들면서 이 과정이 느려집니다. 가장 치명적인 방해 요인은 잘못된 식습관입니다. 특히 한 번에 몰아서 먹는 습관 말입니다. 입맛이 없어서 끼니를 거르거나 때를 놓쳐서 저녁에 몰아서 먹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는 건강에도 안 좋고 정말 비효율적인 방법입니다. 우리 몸은 한 번에 처리할 수 있는 단백질 양이 정해져 있습니다. 70대 어르신들은 한 번에 20g 정도가 한계입니다. 그 이상 드시면 그냥 소변으로 빠져나가거나 지방으로 저장되어 근육으로는 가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하루에 몇 번 정도 식사를 하시며 어떤 방식으로 단백질을 섭취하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올바른 식사 조합이 두 번째 방법입니다. 단백질만 단독으로 드시면 안 되고 흡수를 도와주는 다른 영양소들과 함께 드셔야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이 비타민 B군입니다. 특히 비타민 B6가 단백질 대사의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이게 부족하면 아무리 단백질을 많이 드셔도 제대로 사용되지 않습니다. 비타민 B6가 많이 들어있는 음식으로는 달걀 노른자, 시금치, 바나나, 고등어 등이 있습니다. 건강한 지방도 필요합니다. 지방이 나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좋은 지방은 단백질 흡수를 도와줍니다. 들기름, 참기름, 올리브오일 같은 건강한 기름을 조금씩 사용하세요. 하루에 한 스푼 정도면 충분합니다. 발효식품도 정말 중요합니다. 된장, 김치, 요구르트 같은 발효식품에 들어있는 유산균이 장 건강을 지켜줍니다. 장이 건강해야 단백질 흡수가 잘 됩니다. 제가 추천하는 조합은 된장찌개에 두부를 넣고 김치와 함께 드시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단백질, 유산균, 비타민이 한 번에 다 들어갑니다. 하지만 진정한 변화의 순간은 지금부터입니다. 세 번째 방법이 가장 중요한데 바로 단백질 분산 섭취입니다. 한 번에 많이 먹지 마시고 하루에 여러 번 나누어서 드시는 것입니다. 이상적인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침, 점심, 저녁 식사에 각각 1520g씩 나누어 드시고 중간중간 간식으로 510g씩 더 드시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하루 총 60에서 80g을 무리 없이 섭취할 수 있습니다. 구체적인 시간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침 7시에 계란 하나와 우유 한 잔, 오전 10시에 요구르트 하나, 점심 12시에 생선이나 두부 반 모, 오후 3시에 견과류 한 줌, 저녁 6시에 황태찌개나 콩류, 밤 9시에 따뜻한 두유 한 잔, 이렇게 하루 6번으로 나누어 드시는 것입니다. 왜 이렇게 나누어 먹어야 할까요? 근육 합성이라는 것은 24시간 계속 일어나는 과정입니다. 그런데 한 번에 많이 먹으면 잠깐만 활발해지고 나머지 시간은 근육이 오히려 분해됩니다. 그러니까 꾸준히 조금씩 공급해줘야 하는 것입니다. 제가 진료했던 76세 할머니가 계셨습니다. 이분이 처음에는 그렇게 자주 먹으면 살찌는 거 아니에요? 라고 하시더군요. 그런데 제가 권해드린 대로 3개월 동안 해보셨더니 체중은 그대로인데 근육량이 늘고 체지방은 줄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힘이 좋아져서 계단 오르기가 훨씬 수월해졌다고 하시더군요. 마지막으로 하나 더 좋은 방법을 드리겠습니다. 운동과 함께 하시면 효과가 배가 됩니다. 격한 운동은 필요 없습니다. 산책 정도만 해도 충분합니다. 식사 후 30분 정도 가벼운 산책을 하시면 혈당도 안정되고 단백질 흡수도 좋아집니다. 이렇게 세 가지 방법을 모두 실천하시면 같은 양의 단백질을 드셔도 흡수율이 30에서 40% 정도 높아집니다. 정말 중요한 차이입니다. 이제 실천 방법에 대해서도 알려드려야겠습니다. 이론만 알고 실천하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으니까요. 첫 번째 주부터 시작해볼까요? 너무 욕심내지 마시고 천천히 하나씩 바꿔나가는 것입니다. 첫 주에는 황태 한 줄만 사다 놓으세요. 그리고 매일 아침 황태국을 끓여 드시는 것입니다. 국물도 좋지만 건더기를 꼭 드세요. 이것만 해도 하루 단백질의 상당 부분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주에는 두부를 추가해보세요. 모두부 반 모를 사다 놓고 아침에는 황태국, 저녁에는 두부찌개. 이런 식으로 하루에 두 번 단백질을 챙기는 것입니다. 이때부터 몸의 변화가 느껴지기 시작할 것입니다. 세 번째 주에는 병아리콩이나 들깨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추가하세요. 병아리콩은 밥할 때 넣어서 드시고 들깨는 나물 무칠 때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식물성과 동물성 단백질을 균형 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주부터는 계란을 제대로 활용해보세요. 하루에 한두 개 정도 반숙으로 해서 드시는 것입니다. 아침에 계란 하나, 저녁에 황태국, 점심에 두부찌개. 이런 식으로 하루 세 끼 모두에 단백질을 넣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억지로 하지 마세요. 오늘 황태국 끓이기 귀찮으시면 계란 하나라도 드세요.
완벽하게 하려고 하다가 포기하는 것보다 조금이라도 꾸준히 하는 것이 훨씬 좋습니다. 혈당이 걱정되시는 분들도 계세요. 단백질은 혈당을 급격히 올리지 않으니까 안심하셔도 됩니다. 오히려 혈당을 안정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다만 밥이나 빵 같은 탄수화물과 함께 드실 때는 양을 조절하시면 됩니다. 혹시 변화가 안 느껴져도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 몸의 변화는 생각보다 천천히 일어납니다. 보통 두세 개월 정도 지나야 확실한 변화를 느낄 수 있습니다. 근육량이 늘고 기력이 좋아지고 면역력이 강해지는 것이 하루아침에 되는 일이 아닙니다. 실제로 많은 어르신들이 이런 방법을 따라 하신 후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셨습니다. 몸무게는 그대로인데 옷이 헐렁해졌다거나 계단 오르기가 수월해졌다거나 감기에 덜 걸리게 되었다는 이야기들을 많이 들었습니다. 특히 기억에 남는 것은 82세 할아버지의 이야기입니다. 이분은 처음에 나이가 이렇게 많은데 소용있겠어? 라고 하셨는데 6개월 후에는 이렇게 달라질 줄 몰랐다며 감사 인사를 전해주셨습니다. 손자와 함께 등산을 갈 수 있게 되었다고 하시더군요. 또 다른 분은 75세 할머니셨는데 단백질 섭취를 늘린 후 3개월 만에 혈액검사 수치가 현저히 개선되었습니다. 알부민 수치가 올라가고 근육량도 증가했습니다. 무엇보다 활력이 생겨서 취미 활동도 다시 시작하셨다고 하셨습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함입니다. 일주일 열심히 하다가 포기하는 것보다는 조금씩이라도 평생 지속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매일의 작은 선택들이 쌓여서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마지막으로 당부드리고 싶은 것은 이것입니다. 완벽하려고 하지 마세요. 70점만 유지해도 충분합니다. 매일 황태국을 끓일 수 없다면 이틀에 한 번이라도 좋습니다. 두부를 매일 먹을 수 없다면 일주일에 3번이라도 좋습니다. 중요한 것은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포기하지 않는 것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건강관리가 더욱 중요해지는 것은 사실이지만 그렇다고 해서 너무 부담스럽게 생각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우리의 몸은 정말 놀라운 회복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80세, 90세가 되어도 올바른 영양 공급과 적절한 운동을 통해 근육량을 늘리고 기능을 개선할 수 있다는 연구 결과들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건강한 노년을 위한 이 여정에 함께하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단백질의 중요성은 단순히 근육을 만드는 것에 그치지 않습니다. 우리 몸의 면역체계, 호르몬 생성, 상처 치유, 뇌 기능까지 모든 것에 관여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이런 기능들이 더욱 중요해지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특히 면역력과 관련해서 말씀드리면 단백질이 부족하면 감염에 취약해집니다. 코로나19 같은 바이러스 감염에서도 영양 상태가 좋은 어르신들이 회복이 더 빨랐다는 보고들이 있습니다. 단백질이 단순한 영양소가 아니라 생명력 그 자체라고 할 수 있는 이유입니다. 또한 뇌 건강에도 단백질이 중요합니다. 뇌의 신경전달 물질들이 대부분 아미노산으로 만들어지기 때문입니다. 기억력, 집중력, 기분 조절까지 모든 것이 충분한 단백질 공급과 관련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늙는다는 것은 단순히 나이가 한 살씩 더해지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어떻게 늙어가느냐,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 그 과정이 달라집니다. 건강하고 활기찬 노년을 위해서는 지금 이 순간부터의 선택이 중요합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신 여러분들은 정말 현명한 선택을 하신 것입니다. 건강에 대한 올바른 정보를 얻고 실천하려는 의지를 갖고 계시니까요. 이제 남은 것은 실천뿐입니다. 오늘 당장 장을 보러 가셔서 황태 한 줄, 두부 한 모만 사오세요. 그리고 내일 아침부터 시작하시는 것입니다. 작은 변화가 큰 결과를 만들어냅니다. 건강한 삶이란 거창한 것이 아닙니다. 매일 조금씩 몸을 돌보고 좋은 음식을 먹고 가족과 함께 웃으며 지내는 것입니다. 단백질 하나 제대로 챙겨 드시는 것에서부터 그런 건강한 삶이 시작됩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여러분이 사랑하는 가족들과 더 오래, 더 건강하게 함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이하은이었습니다. 건강한 내일을 위해 오늘부터 시작하세요.